제가 산티아고 길 팔백 킬로미터, 포르투갈 길 육백오십 킬로미터를 여행을 다녀왔습니다. 사실 그동안 혼자 여행을 다녀본 적이 없었어요. 집 밖에 혼자 나간다는 것을 생각해보지도 못했어요. 용기가 없었던 거죠. 근데 이 나이가 되고 보니까 꼭 한 번은 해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과감하게 도전을 해봤습니다. 한 달 전부터 짐을 싸기 시작했어요. 아주 교과서적으로 짐을 잘 쌌어요. 근데 그 짐의 무게가 거의 십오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를 육박하더라고요. 근데 그게 전 정상이라고 생각하고 가지고 갔어요. 그 가방을 걷-, 메고 걷는데 다른 외국인들이 메고 걷는 가방을 보니까 제 가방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가벼워 보이는 거예요. 부피도 작고 그리고 무게도, 어, 상당히, 어, 가벼워 보이고, 그래서 제가 매번 숙소에 들어올 때마다 어떻게 하면 짐을 줄일 수 있을까를 고민했어요. 근데 제가 아무것도 못 빼고 있더라고요. 왜냐하면 전부 다 필요한 것 같으니까 못 빼고 계속 들고 다닌 거예요. 근데 그때 제가 가진 생각은 그 가방 안에 있는 짐이 제가 산티아고까지 가져간 고민 같은 거예요. 그리고 그 무게가 제가 가지고 간 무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잠시 했었습니다. 그래서 아, 이것들을 조금 내려놓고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방법을 찾고 그러다 보면 해답이 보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근데 그 순례자들이 가는 숙소가 알베르게라고 하는데 그 알베르게에 항상 갈 때마다 매일 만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. 독일인들이었는데 어느 날 저희가 밥을 먹고 있었는데 한, 한 사람이 와서 자기들이 지금 저녁 식사 준비가 다 되어 있고 인원이 많으니 자리를 좀 비켜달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가 지금 먹고 있으니까 다 먹고 난 다음에 너희가 오면 되지 않겠니 했더니 음식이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같이 간 그 친구가 비켜주자 해서 비켜주고 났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사실은 저들이 한국인들을 조금 험담하는 얘기를 들었대요. 근데 그 소리를 듣고 나니까 더 유쾌하지 않은 감정이 생겼어요. 그런데 참 이상하죠. 그 모든 그 순례자들은 산티아고가 마지막 목적지예요. 근데 그들이 먼저 목적지에 도착해서 성당 가서 순례 미사를 보고 나오면서 저희와 또 마주쳤어요. 근데 저희를 보고 함박 웃음을 웃고 이렇게 손을 두 팔을 벌려서 달려오고 그리고 허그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순간에 제가 눈 녹듯이 그 유쾌하지 않은 감정들이 사라졌어요. 근데 그게 뭘까 생각해 봤더니 우리가 서로 다른 문화에서 다른 언어로 생활을 했잖아요. 어쩌면 그 사람들하고 우리는 말이 안 통해서 생긴 오해일 수도 있겠다라는 잠, 생각을 잠깐 했었어요. 그리고 그런 갈등을 해소하는데 백마디 말보다 한 번의 포옹이나 이렇게 가벼운 어깨 두드림이 갈등을 해소하는 큰 언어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 포르투갈 길과 산티아고 길을 걸으면서 느낀 게, 배운 게 뭐가 있습니까? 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있었어요. 근데 저는 음, 조금 배운 거, 조금 달라진 거를 굳이 말씀드리면 어, 제가 이전보다 아주 조금 더 친절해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아주 조금 더 친절해졌다고. 저는 또한 기회가 주어진다면 내년에도 다시 한번 그 길을 걷고 싶어요. 왜냐하면은 <laughs> 제가 조금 더 친절해져 보려고요. <laughs> 제가 조금 더 친절해지면 제 인생도 그만큼 더 행복해지리라고 믿기 때문입니다.